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 강의를 할 해천이라고 합니다. 자, 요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간단하게 사주 보는 법에 대해서 올렸는데요. 오늘도 역시 간단하게, 쉽고 간단하게 초보자들을 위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그 볼 수 있는 그런 예시를 한번 들어보는데, 동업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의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을 뜻하는 일원이라는 것이 우리가 연월 일시 중에 그 일간이라고도 하고요. 일원이라고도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왜 일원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냐면 만세력에, 원각 만세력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을 뜻하는 일원과 같은 오행이 여기 지금 바로 옆에 있죠. 자, 저는 예시를 지금 월간으로 들었지만 연월 일시 어, 어디에라도 나와 똑같은 오행이 하나 더 있다면 이것은 기운이 나눠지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을 벌었다 이러면 음, 보통의 일반의 사람들은 마음을 먹으면 백만 원을 다 모은다 이렇게 계획을 잡을 수, 잡는 대로 실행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나와 똑같은 그 비견이 사주팔자 구성 중에 하나가 더 있다면 그것은 이 기운이 나눠지는 관계로 안 쓰려고 해도 그 돈이 나가는 그런 기운을 아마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런 분들은 돈 관리도 잘 해야 되겠지만 동업 같은 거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고요. 또 하나는 자, 겁재가 이 팔자 가운데 동주하고 있는 사람, 이 겁재라는 게 그 겁박할 겁, 재물 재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재물을 빼앗아 간다라는 그런 십성에 해당이 되는데, 이것이 연월 그 일시 어디에도 이 팔자 가운데 겁재가 하나라도 있다면 이런 분들은 돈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돈 관리를 잘한다고 해도 어, 비견이라든가 겁재가 이렇게 동주해 있으면 돈이 나도 모르게 새어나가는 그런 기운을 아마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만약에 이런 그 비견이 있고 겁재가 있는 분들이 어, 동업을 한다든가 이랬을 때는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그 탈재라 그러죠. 재물이 탈재되는 기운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쉽게 보는 팔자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